주로 보면 여성, 여자애들이 보면 또 신체적 변화가 심하니까 이렇게 딱 당당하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애들이 주위에서 놀리고 하니까 어떻게 해요?
음.
이러죠. 이러니까 이제 구부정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래도 공부도 막 이렇게 하고 있고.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근데 옛날에 그 정치인 중에 김근태 이런 사람들 보면 그 돌아가신 분 있잖아요. 그분 고문 당해가지고 척추가 이렇게 되니까 얼굴도 이렇게 돼요.
음.
왜냐하면 목 기준으로 사람이 이게 그 얼굴을 보면 균형이 안 맞는 사람 있잖아요. 척추나 이 하반이 균형이 안 맞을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이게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냐면 이게 골반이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. 이, 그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제 이걸 뭐냐면 그 이게 하악관절 이게 이제 또 안 맞으니까 어떻게 돼요? 여기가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막 그 이게 턱이 굉장히 아픈 거예요.
음.
여기가 티엠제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안 좋으니까 이제 두통까지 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게 근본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하냐? 병원에 가면은 어디를 수술해요? 여기를 이렇게 해가 할 생각을 못하고 근본적으로 여기를 할 생각을 안 하고 어디부터 해요?
음.
척추를 먼저 어떻게 하고 억지로 그냥 요걸 놔두고 밑에서부터 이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그냥 어떻게 심 박아가지고 막 한단 말이에요.
문제.
근데 그까지는 좋아요. 근데 여기가 근본적으로 안 되니까 나중에 또 어딘가 문제 생기는 거예요. 교합이 안 맞으니까. 그래서 그 충치 이빨이 교합이 안 맞으면 어떻게 돼요?
학, 학,
교합이 안 맞으면 우리는 이걸 이렇게 씹을 때 전반적으로 교합이 맞아야지 펌핑이 돼요. 이빨을 통해서 이 잇몸이 거기에 약간 떠 있어요, 항상. 그러니까 이게 이빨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그걸 압력을 줘야지 이 이빨의 그 모근이 치근이 압을 받아야지 펌핑이 돼요. 거기 어떤 원리냐면 그 우주인들이 몇 달 올라가 있으면 어때요? 압을 못 받으니까 근육이 소멸하거든요. 압을 못 받으니까 이게 웨이트가 안 되니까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. 이게 압을 받아야지 치근이 펌핑이 되면서 혈액이 돌아가지고 면역력이 생겨서 썩질 않는 거예요. 그런데 이빨이 교합이 안 맞거나 그러면 어때요?
음.
거기를 안 쓰게 되면 떠 있잖아요. 그러니까 펌핑이 안 되니까 그 안에 체액이 돌질 않으니까 썩는 거야. 한 며칠만 있어도 썩어버리는 거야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아주 악취가 나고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그 선조들은 뭐 하면 이빨 운동 이렇게 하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아시겠죠? 그래서 치근이 안 좋으신 분들은 이게 근본적으로 이 척추 신경, 이 척추 자세가 안 좋은 거를 모르고 그 여기만 집중을 하니까 나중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정도로 이 자세가 중요해요. 그리고 자세가 이제 여자들 보면 오른쪽으로 가방을 이렇게 매잖아요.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쪽 위에는 다 망가집니다. 그런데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어느 쪽이 압박이 와요. 그런데 대체로 이, 이 흉추 요 어깨 요 주위로 신경들이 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폐하고 연결이 돼 있어서 폐 기능이 떨어져요. 그럼 기관지 안 좋아지죠. 그리고 흉추 요 주위로 해가지고 뇌신경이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여기가 미주신경이라 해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내, 어, 내, 내경동맥 그 안쪽으로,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해보면 그, 그 여기 호흡기하고 식도 그 뒤쪽에 뒤쪽으로 신경이 하나 내려가는데 우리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목 뒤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좀 아파요. 그게 신경이 부은 거예요. 그럼 소화도 안 되고 그 스트레스성 경우인데 그게 이제 우리 자율신경을 이렇게 관장을 하거든요. 그래서 자율신경이 활성화되면 소화도 잘 되고 이게 또 배변 활동도 잘 되는데 이 자율신경이 이게 안 좋아지면 긴장이 되니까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위나 이런 것들은 자율신경과 교감신경의 그 길항작용이라 해가지고 한쪽이 활성화되면 한쪽이 억눌러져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척추 사이로 흐르는 걸 우리는 교감신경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긴장을 하면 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위가 딱 멈춰버립니다. 그러면 아까 그 이 미주신경, 부교감신경이 위축이 되면 소화가 안 되고 얹히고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어 우리가 그런 원리를 자세하고 신경, 근육, 그 다음 호르몬까지 그 원리를 알면은 아, 내 상태가 진단이 되니까 어때요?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액션이 나오는 거예요. 여기까지 하고 시작할게요.
이게 아닌 거야?